2021년 5월 2일 일요일, 오늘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어질리티 대회 날이에요. 엄마와 저는 새벽부터 일어나 이천의 경기장으로 출발했답니다. 아침부터 분주한 우리 엄마, 제일 중요한 제 소고기 챙기셨죠? 소고기만 생각하면 너무 설레요. 이천 경기장 모습이에요. 저기 터널도 보이고 정말 넓어요. 아침 일찍이라 조금 쌀쌀해요. 주변이 다 산이라 정말 view가 끝내주죠. 저기 심사위원님도 보이시고 코스를 깔고 계시네요. 여러분 응원해 주실 거죠? 비기너 2 경기는 깔끔하게 clean run 했어요. 아쉽게도 영상이 없네요. 그럼 이어서 novice 1 경기 보실까요? 처음이 이모의 열띤 응원으로 이 코스도 clean run 했답니다. 아, 정말 짜릿해요. 이어서 novice 2 경기 보실래요? 이날의 마지막 경기랍니다.
꺄! 우리 엄마의 찐 환호성이에요. 이날 엄마와 저는 비기너 통합 2등, 노비스 1등이라는 값진 결과를 받았답니다. 사실 요즘 친구들이 모두 너무 잘해서 엄마는 기대를 안 하셨대요. 저는 뭐 결과보다야 그냥 엄마랑 뛰는 게 좋아요. 뛰고 나서 먹는 고기 맛은 말해 뭐해요. 그럼 시상식 사진 몇 개 투척해드리고 유유는 이만 퇴장할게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